고추는 아주 좋은 과일이에요. 칠리를 먹으면 피부가 아름답다. 당신은 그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고추를 먹으면 아름다운 피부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추는 매운 과일이니까 고추의 사용도 제한해야 합니다. 전체 영상 보기, 고추의 용도와 적절한 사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노화 과정을 늦추십시오. 칠리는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물질을 제공하여 노화 과정을 늦춥니다. 이 과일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에이와 같은 항산화제, 항산화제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 암 위험 감소. 고추의 캡사이신 성분은 병원균의 성장을 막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삼. 체중 감량 지원. 칠리는 과도한 지방을 태우고 비만과 싸우며 신진대사를 가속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향신료로 더 매운 고추를 사용하면 갈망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는 낮 동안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여 비만인 사람들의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사. 식욕과 소화를 촉진. 칠리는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식욕을 증가시킵니다. 오. 혈액순환을 촉진. 칠리는 약간의 치유력을 가지고 있으며, 칠리는 신체가 제습, 가래를 풀고 밖에서 땀을 흘리는 것을 돕습니다. 현대의학 연구에서 고추는 두통, 감기, 동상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건강한 마음을 주십시오. 건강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고추를 먹으면 죽상동맥경화증의 발병을 늦출 수 있습니다. 칠. 당뇨병의 유의. 제일형 당뇨병의 일부 증상의 경우 캡사이신이 질병의 발병을 최소화하거나 지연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칠리를 사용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
치질 환자. 칠리는 뜨겁고 매운 성질 때문에 상당히 강한 자극성 식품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치질이 있는 사람은 이 향신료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고추를 너무 많이 먹으면 통증이 더 심해지고 출혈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 뜨겁고 매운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신체 내부에 열을 발생시켜 신장 기능 장애를 일으키고 분비 활동을 방해하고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임산부 및 수유부. 임신했을 때 고추를 너무 많이 먹으면 나중에 아기에게 쉽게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엄마의 몸을 뜨겁게 하고 모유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아기의 몸을 뜨겁게 만들어 아기가 까다롭고 수면을 어렵게 만듭니다. 담낭염 환자. 담낭염이 있는 환자는 고추 및 기타 매운 음식을 삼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 매운 맛이 강한 각성 특성을 가지므로 담낭이 수축되어 간에서 욱신거리는 통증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잦은 복통. 그 이유는 매운 고추의 맛이 위벽을 자극하여 질병을 더욱 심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매일 식사의 향신료일 뿐만 아니라 고추는 인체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는 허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추의 남용은 부정적인 영향을 피할 수 없으므로 이 과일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고추를 사용해야 합니다.